최근 사 년 동안 체중이 가장 많이 나갔던 적이 사십사 킬로그램였고, 왜냐면 제가 간헐적 단식으로 살을 거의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거든요. 아침에는 주로 뭘 먹냐? 사 년째 똑같은 걸 먹고 있습니다. 바로 음! 음! 대존맛. 진짜 맛있어. 땀 보이세요? <laughs> 약간 케이에프씨에 파는 랩 아세요? 그거랑 맛이 비슷해요. 음! 음! 오늘은 제가 평소 다이어트 할 때 반드시 지키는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수많은 우여곡절과 요요를 거친 끝에 만들어진 저만의 원칙들이거든요. 그리고 이 일곱 가지 덕분에 최근 사 년 동안 체중이 가장 많이 나갔던 적이 사십사 킬로그램였고 요즘은 거의 항상 사십일 킬로그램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일곱 가지 원칙을 하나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단식 시간을 꼭 갖습니다. 왜냐면 제가 간헐적 단식으로 살을 거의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녁을 보통 다섯 시에 먹고 아침은 여덟, 아홉 시쯤 먹고 있습니다. 어, 그럼 두 번째, 아침에는 주로 뭘 먹냐? 사 년째 똑같은 걸 먹고 있습니다. 바로 프로틴 파우더에 블루베리랑 콜라겐이랑 식이섬유 보충제 같이 몇 가지 보조 제품들을 같이 섞어서 먹고 있어요. 왜냐면 긴 공복 시간 후에 먹는 첫 끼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흡수율이 가장 높을 때잖아요. 그래서 세끼 중에서 아침 식사에 제일 많은 돈을 투자해서 가장 클린하고 가장 영양가 있게 먹어줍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점심 식사는 굉장히 가볍게 먹는 편이에요. 왜냐면 삼시세끼를 다 배부르게 먹으면서 절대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점심은 웬만하면 이백 칼로리 내외로 먹기 때문에 메뉴는 보통 살이 좀 쪘을 때는 무조건 샐러드를 먹고요. 지금같이 더울 때는 요거트랑 그래놀라를 자주 먹습니다. 반대로 쌀쌀할 때는 기름 없이 두부를 에프에 구워서 자주 먹었고요. 너무 바쁠 때는 삶은 계란 두세 개로 간단하게 때웁니다. 어, 그리고 주말에는 스타벅스에서 일할 때가 많아서 보통 말차 라떼로 점심을 대신해요. 어, 그래서 요즘 여름이니까 제가 가장 자주 먹고 있는 요거트랑 샐러드를 평소에 어떻게 먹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따가 스튜디오 사전답사를 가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점심으로 간단하게 제가 정말 사랑하는 룩투 요거트랑 그래놀라를 먹어볼게요. 그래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룩투 요거트는 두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일반 우유로 만든 thick 버전인데 얘가 사실 엄청 꾸덕해서 마일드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하지만 지금처럼 다이어트 시즌에는 저지방 우유로 만든 마일드 버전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도 진짜 충분히 맛있어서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룩투 그래놀라는 총 아홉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진짜로 하나같이 다 맛있고 종류가 다양하니까 돌려 먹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고소한 맛에 완전 환장하는 사람이라서 인절미 소보루 맛, 흑임자 소보루 맛, 피넛버터 쿠키 맛 이 세 가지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인절미 소보루 맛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열어서, 오, 맛있겠다. 질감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얘도 시중에 파는 그런 플레인 요거트보다는 훨씬 꾸덕합니다. 근데 충분히 맛있거든요. 음! 그래서 얘도 그냥 진짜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는데 이 그래놀라를 뿌려 먹으면 진짜 대박 맛있습니다. 아, 저는 인절미, 흑임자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고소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딱 구현한 맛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여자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실제 리뷰들 보면 극찬이 장난 아니에요. 리뷰 보면 진짜 다들 왜 이렇게 맛있냐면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막 쟁여놓고 드시거든요. 짠! 음! 진짜 먹을 때마다 감동적인 맛이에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둘이 진짜 환상적인 궁합입니다. 그리고 맛있다 보니까 식후 만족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포만감도 꽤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음! 다 먹었습니다. 클리어. 저는 이제 스튜디오 사전 답사를 가볼게요. 안녕! 어제 저녁에 제가 마라탕이랑 꿔바로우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라이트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샐러드로 점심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메뉴는 바로 제가 리코타 치즈를 엄청 좋아해요. 그런데 스윗밸런스에 리코타 치즈가 들어있는 샐러드랑 랩 종류가 진짜 하나같이 다 맛있어서 제가 콜리에서 자주 주문해서 먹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스윗밸런스 브랜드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밸런스 위크라는 식단 구독 서비스로 집 앞까지 편하게 배송을 받아서 먹으니까 너무 간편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구독 서비스라 한 번만 딱 결제하면 사 주 동안 매주 오 일치 식단을 정기적으로 받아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약간 강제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식사 루틴을 만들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말이 길었는데 어, 제가 배가 고파요. 그래서 얼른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근데 저처럼 리코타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지 않으세요? 저는 이 리코타 치즈 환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드레싱들이 진짜 맛있고 이렇게 시리얼 같은 것도 들어있거든요. 다 뿌려서 먹을게요. 드레싱까지 다 먹어도 칼로리 진짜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걱정 없이 드레싱을 다 뿌려 드시면 됩니다. 복숭아랑 채소랑 치즈랑 같이 찍어서 먹으면 음! 와, 드레싱 진짜 맛있다니까? 아, 복숭아도 미쳤다 진짜.
짠! 다 클리어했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일을 보러 가볼게요. 안녕! 밸런스위크 새벽 배송이 왔어요. 저의 소중한 다이어트 음식들이죠. 바로 언박싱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제가 바쁘니까 매번 샐러드를 준비하고 유통기한이 짧은 요거트를 일주일에 두 번씩 마트까지 가서 사오고 이러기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밸런스위크 새벽 배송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샐러드랑 요거트를 받아서 먹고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 샐러드 종류가 진짜 다양하고 구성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원래 룩투 브랜드 요거트랑 그래놀라를 엄청 좋아해서 작년 여름에 점심으로 진짜 주구장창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정말 잘 먹고 있었던 제품들이 밸런스위크에 굉장히 많아서 요즘 밸런스위크로 점심을 거의 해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따 세무사님이랑 미팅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 제가 너무너무너무나도 사랑하는 룩투 요거트랑 그래놀라로 점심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달달 고소한 맛이 정말 일품인 피넛버터 쿠키 시리얼을 요거트랑 같이 먹어볼 건데요. 진짜 여름에는 이렇게 요거트랑 그래놀라 조합으로 한 끼 식사를 대신하면 일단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좋고, 두 번째로는 탄단지 균형도 너무 잘 맞거든요. 그래서 포만감이 진짜 오래갑니다. 무엇보다 너무 간편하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분들 아침 식사로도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 그래서 말이 길었는데 제가 지금 배가 너무 많이 고프거든요. 그래서 설명 이만하고 얼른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을 때가 제일 좋아. 그리고 그래놀라, 이 피넛버터 쿠키가 진짜 스콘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보이세요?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음, 대존맛. 진짜 맛있어. 여러분 진짜 이렇게 간편하면서 이렇게 맛있기가 쉽지가 않다니까요. 그리고 이거 thick 버전을 먹잖아요. 포만감이 진짜 오래가요. 그리고 사람은 지방을 먹어야 포만감이 오래 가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름에 점심으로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정말 너무 만족하면서 항상 여름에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음! 아, 또 벌써 거의 다 먹었어. 아, 진짜 순식간에 없었어, 맨날. 음, 마지막 한 입. 다 먹었습니다. 클리어!
저는 마저 미팅하러 가볼게요. 안녕! 그리고 네 번째, 저녁 같은 경우에는 배가 충분히 부를 정도로 포만감 있게 먹는 편이에요. 왜냐면 제가 배가 고프면 잠을 못 자거든요. 그리고 보통 저녁에 사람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그냥 먹고 싶은 음식을 자유롭게 먹으면서 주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편입니다. 대신 아침 공복에 숨이 차는 유산소 운동을 적어도 주 오 회 이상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꼭 해줍니다. 물론 근력 운동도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 제가 실질적으로 체중을 감량하고 유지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건 홈트든
오늘은 밖에 비가 오는 것 같아서 히트 이십 분짜리 한 개랑 복근 운동 십 분짜리 한 개를 방금 마치고 왔어요. 땀 보이세요? <laughs>
걷기 운동이든
오늘은 제가 생리 둘째 날이기도 하고 정말 오랜만에 비가 멈춰서 가볍게 아침 공복에 엄마랑 함께 산책을 한 시간 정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생리하는 날에도 이렇게 걷기 운동으로 유산소를 가볍게 해줄게요.
달리기든
저는 방금 <laughs> 땀 보이시죠? 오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뛰고 왔습니다. 이 정도 유산소는 해야 전날 먹은 걸 항상 다 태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등산이든
짜자잔! <laughs> 여러분 드디어 정상에 왔습니다. 와, 진짜 view가 정말 끝내줘요.
요가든 운동 종류에 상관없이 아침 공복에 유산소를 꾸준히 한 거였거든요. 왜냐면 전날 먹은 걸 항상 아침 공복에 다 태워버리니까 저녁에 떡볶이, 마라탕 이런 거 다 먹어도 체중이 잘 유지가 됐었거든요. 하지만 다섯 번째, 일주일 중 사 일은 죽, 샌드위치, 랩, 한식같이 좀 가볍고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으로 저녁을 먹습니다. 왜냐면 고칼로리 음식들이 워낙 맛있잖아요. 그래서 매일 배달 음식 같은 걸로 때우게 되면 먹는 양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위가 늘어나기 쉽고 입맛도 자극적으로 변하면서 살이 정말 순식간에 찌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가볍게 저녁을 먹을 때는 보통 어떻게 먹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샌드위치, 랩, 브리또, 타코 이런 음식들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녁으로 이런 애들을 자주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컬리에서 제가 스윗 밸런스 랩을 정말 자주 사 먹었었어요. 그 이유가 여기 제품들이 드레싱들이 진짜 하나같이 다 너무 맛있고요. 채소도 정말 딱 적정량이 들어있어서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건강을 챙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포만감이 칼로리에 비해 진짜 오래갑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서 따뜻한 차랑 같이 자주 먹고 있거든요. 왜냐면 요즘 밸런스 위크로 랩을 정기적으로 배송을 받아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훨씬 편하게 랩을 즐기면서 식단도 같이 덩달아 건강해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케이준 치킨 샐러드 랩을 한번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왜냐면 <laughs> 여기 시저 드레싱이 진짜 대박 맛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자레인지에 살짝 미리 데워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드레싱을 한 번에 다 뿌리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뿌려서 먹거든요. 음, 너무 맛있어. 약간 케이에프씨에 파는 랩 아세요? 그거랑 맛이 비슷해요. 음. 제가 왜 이번에 밸런스위크랑 협업을 하는지 아세요? 제가 원래도 잘 먹고 있던 제품들이 많았고 맛있어서. <laughs> 여러분들 맛이 정말 중요해요. 물론 다른 것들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 맛이 없으면 식단이 지속 가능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맛있으니까 계속 꾸준히 먹게 되고 먹어도 다이어트가 별로 안 힘드니까 맛있어야 다이어트가 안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랩 같은 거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컬리에서 리뷰 한번 봐보세요. 대박입니다. 저도 리뷰 보고 입덕을 했는데 음! 진짜 맛있어요. 비율이 진짜 미쳤어. 채소랑 이 치킨의 비율이 진짜 황금 비율입니다. 다 먹었습니다. 저는 이만 가볼게요. 사실 저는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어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 이유가 그냥 왠지 빈약해 보이고 맛도 별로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밸런스 위크랑 협업을 하게 되면서 정말 다양한 종류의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어보게 됐거든요. 제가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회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동안 다이어트 도시락을 왜 도전해보지 않았던 걸까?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을 위해 제가 가장 맛있게 먹었던 브랜드 두 군데를 추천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 츄라잇 브랜드 제품들인데 비주얼 장난 아니죠? 여기가 보시는 것처럼 막 파스타, 리조또, 커리 이렇게 정말 다양한 종류의 양식들을 거의 삼백 칼로리대로 먹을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띵커바디 브랜드 제품들인데 여기는 막 강원도식, 전라도식, 제주도식 등등 전국 각지의 한식들을 굉장히 낮은 칼로리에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게 먹었던 이 츄라잇의 고소한 화이트 소스와 새우 파스타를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비주얼 끝판왕이죠? 새우가 실하게 세 마리도 들어있고요. 파스타 소스가 진짜 대박입니다. 저처럼 크림 파스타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도시락 퀄리티 믿기지 않는 그런 기적적인 맛? 음, 음, 새우가 진짜 미쳤습니다. 아니 이게 여러분 사백 칼로리가 안 돼요. 난 먹을 때마다 너무 놀랬다니까요. 진짜 이 츄라잇이랑 띵커바디 정말 추천드려요. 너무 맛있어. 아, 다이어트 할 때 파스타를 먹다니. 그리고 약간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할라피뇨로 잡아줍니다. 아, 이거 넣은 사람 진짜 칭찬합니다. 약간 소스 남아있을 때 이 두부를 같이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음, 솔직히 양은 적어요. 다이어트 도시락이니까. 근데 포만감은 진짜 넘사벽입니다. 클리어!
그리고 여섯 번째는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여름에도 뜨거운 말차 라떼를 시키고요. 샐러드 같이 차가운 음식을 먹을 때는 꼭 뜨거운 차를 같이 마십니다. 그리고 초여름까지도 항상 복부에 찜질팩을 올려놓고 일하고요. 전기장판도 거의 유월 초까지는 틀고 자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렇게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면 확실히 뱃살이 덜 찌고요. 또 제가 더우면 입맛이 떨어져서 식욕 잡는 데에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다이어트 보조 제품을 챙겨 먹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요즘은 카테킨, 에이피아이씨, 발효유피 추출물, apple cider vinegar 이 네 가지를 챙겨 먹으면서 체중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평소 다이어트 할 때 꼭 지키는 일곱 가지 원칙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일곱 가지를 지키면서 할 수 있는 사 주치 점심 저녁 식단을 밸런스 위크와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그리고 직접 한 달 동안 먹어봤는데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왜냐면 맛, 영양, 칼로리 그 어느 하나도 빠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 진짜 당분간은 이 식단으로 계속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저희 엄마도 최근에 아, 마음이 좀 해이해지면서 살이 조금 찌셔가지고 요거트만 thick 버전으로 바꿔서 이 식단을 아침이랑 점심으로 오 일 동안 진행하셨거든요. 너무 편하다면서 엄청 좋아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준비할 것도 없죠. 뭘 먹어야 할지 고민할 것도 없죠. 심지어 하나같이 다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특히 요거트랑 그래놀라랑 랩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체중이 무려 일 점 오 킬로그램나 빠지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엄마가 엄청 만족하셔가지고 이 식단을 계속 하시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 올라오는 날만 계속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특별히 에이핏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무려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에이핏 식단을 체험할 수 있는 엄청난 프로모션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다이어트는 하고 싶은데 식단 짜기가 너무 막막하다거나 건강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항상 어려웠던 분들께 저의 평소 점심, 저녁 식사를 그대로 담은 사 주치 밸런스 위크 식단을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저희 엄마처럼 입맛과 취향에 따라 식단 구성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